안녕하세요. Hi. 떵하 떵하. 저희는 콘서트를 마친 게 아니라 리허설을 마치고 왔습니다. 네. 그 우영이한테 밥 왔다고 한 번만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지금 저랑 산이랑 기다리고 있거든요. 저희 햄버거 시켰습니다. 시간이 늦어서. 여기는 열한 시예요. 제가 오늘 시차 적응에 실패를 했거든요. 어제 한 새벽 두 시인가 이제 눈을 붙였는데 딱 일어났는데 뭔가 너무 상쾌한 거예요. 와, 잘 잤다. 이거 진짜 잘 잤다. 이거 성공적이다 하고 시계를 봤는데 여섯 시인 거죠. 새벽 여섯 시인 거죠. 그래가지고 망했네 이러고. 그래도 그 상태에서 그래도 운동 가고 덕분에 조식도 먹고. 미국 날씨 엄청 좋아요. 완전 햇볕은 쨍한데 바람이 좀 선선하게 불어서 되게 좋습니다. 한국은 더워요. 매미 운다고요?
맴맴맴.
맴맴맴. 여기는 산이 방이에요. 근데 산이는 지금 나올 수가 없어요. 안타깝지만 비밀로 하겠습니다. 지금 온다고요? 우영이?
카메라 확 돌려버리면 어떻게 될까? 오오오오오. 우영이 온다고요? 알겠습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우영이 올 때까지 할게요. 산이 방이 엄청 넓어요. 여기가 아 끝방이라 가지고
내 방에서 축구해도 돼?
<laughs> 저, 저희가 묵었던, 야, 물 떨어져 있다 조심해라.
진짜 축구해도 돼? 물?
저희가 묵었던 방 중에 제일 넓은 것 같아요. 근데 뭐 사실 넓기만 하고 별건 없어요.
맞긴 해.
왜 다 끝방이냐고요? 여기 끝방이 좋은 거예요. 여기 윤호도 끝방이었나 그랬을 건데. 예, 랜덤입니다. 제가 태국에 있을 때 한번 끝방을 써봤는데 끝방이 약간, 약간 엄청 넓었어요. 화장실이 저희 집 복도만 했어요. 진짜. 그 샤워실에서 아니다. 그 이제 변기 칸에서 욕조까지 가려면 진짜 뛰어갔어야 됐어.
아유, 성격 급해.
진짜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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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스컬?
음.
나 라이브 중.
나 라이브 중이었는데 따라해.
뭐, 뭐야, 물이 많이 떨어져. 뭐야 이거?
내가 어떻게 알아 라이브 하는 거.
뭐야 이거 물 왜 이렇게 많이 떨어졌어?
나 일단 손 좀 씻고.
뭐 훌쳤냐?
나 아니야.
그거 커피포트,
왜 이렇게 물이 많냐?
나 아니야!
커피포트, 커피포트.
아, 커피 포트.
어.
됐어. 뭘 닦냐? 아휴.
성화 오빠 생일날 먹고 싶은 케이크 있냐고요? 저는 근데 물어보시니까 저는 생크림 케이크 좋아해요.
생일 한참 지났지 않나?
하나도 시켰어?
어, 시켰어.
안 나온다며.
맛만 보는 거지. <laughs>
앞만 봐라.
산아 왜 이렇게 귀엽냐? 산이 귀엽대. 골드짐 티셔츠 입고 있어.
아, 너 화장실 물 다 튀겠다.
아, 참. 에휴.
가자! 이렇게 봤어! 너 왜 다 젖었어?
커피포트, 커피포트.
커피포트 떨어뜨렸대.
누가?
몰라.
아까 매니저님이 그
어떻게? 세팅 어떻게 해?
그럴 수 있지.
이거 이거
일단 윤호 오면?
인우도 먹는데?
어, 윤호 것도 시켰거든.
아, 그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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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호 거 가져가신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어두워, 방이?
윤호? 아니다, 윤호 여기 있잖아. 이거 콜라 지금 많고.
그래?
음.
아, 가방 좀 내려놓자. 이거 숨기고 좀, 좀 팬티 좀 숨기고.
팬티 왜? 조용히 좀 해.
알았어.
왜 그러는 거야? 너 아이돌이야, 우영아.
알았어. 내 방 아니잖아. 너 방이잖아.
아, 좀. 왜 이러지?
목걸이 왜 안 차?
왜 이러지?
목걸이 왜 안 차?
들고 왔어.
목걸이 왜 안 차냐고.
씻었잖아.
모자 왜 안 써? 모자 왜 안 써? 모자 왜 안 쓰냐고.
알았어. 스컬! 아, 면도 안 했다고 그만 좀.
아, 그래.
나도 안 했어.
응.
그럼 어, 니가 못 보여주겠네.
아 근데 얘가 나왔다니까. 나 나 나 나 내가, 내가 먼저 안 했다.
뭐를?
얘가 먼저 나왔다.
아우!
이따이.
그 마늘짓을 해.
너 순발력 좋다.
마늘짓. 왜 이렇게 어두워 근데 형? 형 배터리 없어요.
괜찮아.
일로 언제 오냐?
가잖아. Chrome Heart, Chrome Heart.
어, 나, 아, 안 밀었는데?
나도 안 밀었어.
아, 그래?
응.
어, 형 원래 너무 없는데?
나 원래 없긴 해.
아, 너무 티엠아이다, 그치?
괜찮아. 우리 가족이잖아.
여기 영부인들 있나?
우리 가족 여기서 기다리고 계시잖아.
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 가족이잖아.
영부인들 손들어! 근데 재밌는 거 보여줄까?
어.
재밌는 거 보여줘? 야, 아무한테는 안 보여준 건데 보여줘?
뭔데?
여러분들 가자. 최!
산.
아, 최!
뭐 최고 최고 롯데 이런 거.
강! 롯!
뭐하냐?
강! 롯! 때 오케이 보여? 내 방 오면 하는 거야 이거. 최강 롯데. 내가 최만 치면 이제 에이티니 분들 다 강 롯데 쳐주셔.
진짜 착하시다.
그니까 잘 받아주셔. 나도 그만큼 잘 받아줘.
좋아. 어.
어.
멋있네. 이게 영부인인가? 이게 영부인의 힘인가?
윤호 아직 안 왔어. 기아 하지 마.
야구는 귀하지. 잘, 잘 몰라.
뭐 하는 거야? 먼저 먹으면 안 되는 거야?
종윤 언제 와?
형 룸서비스 시켰어?
아, 내가 전화해볼게.
아니? 나 햄버거 시켰다니까.
뭐야, 윤호, 윤호 전화하는데?
야구는 두산이라 하시는데.
종호방에 가서 하세요.
예민하네.
여기 지금 갱상도가 세 명인데 지금 그지?
에?
그러면 엔씨 아니야?
아, 그건 다르지. 형은 엔씨 쪽에 가깝지.
그래. 근데 엔씨 나중에 생겼잖아.
그냥 좋아하면 좋아하는 거지 뭘 참.
맞다. 그러면 응원, 응원법도 사투리로 해?
그거 있던데. 마!
아, 그거 견제.
마!
일루에 견제하려면 하지.
나 진짜 잘 써.
응.
밥 먹자.
라이브 하고 있어요.
뭐야, 눈이 왜 이렇게 빨개?
그럼 저희는 이제 밥 먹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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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밥.
그렇게 나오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렇게 나오면 안 될 것 같은데?
밥.
이거야?
그래? 왜?
나올 거면 제대로 나와야 될 것 같아.
그래? 아, 나 지금 제대로 나올 상태가 아닌데.
방금도 제대로가 아니긴 했어.
아, 그래?
<laughs>
이 필터가 많은 걸 해결해줘.
아, 그래?
난 필터빨 아니야.
응?
필터빨 아니야.
확실해?
응.
<laughs> 솔직하게 얘기해.
어, 이게 생긴 거.
아니야.
반지 어딨어?
반지 케이스에 있어.
여봐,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이누야.
나는 공연 때만 껴.
기아 왔네요, 기아.
어?
방금 최강 롯데 하고 있었어.
최강기야.
저 밥 먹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내일 콘서트 잘하고 올게요. 아, 나도 보여줄 거 있어.
뭐?
여러분 안녕 하면 이제 쳐주시는 거 있다고.
응.
응? 하시는데. 땅, 그렇지.
아, 떡랑에.
어. 이렇게 다 실버 하트, 크롬 실버 하트.
아.
이걸 너 방에서 하고 있는 거야?
귀엽지.
모르겠어. 내 방은 이렇게 다 있지.
아, 내 방은 이런 거 없는데.
나 또 산이 방에서 산이가 간다고 하니까 I love three thousand 하시더라고.
아, 진짜. 오.
뭔가 우리만의 작별 인사.
내 방에선 그게 국룰이야.
오. 우린 내가 생각해볼게.
그러면 티즈만의 작별 인사도 하나 만들어 볼까?
그래, 뭐.
밥 언제 줘?
스컬!
사운드 해야 밥.
좋아. 안녕.
안녕. 끌게요.
바이바이.
응, 그래?